요한계시록 공부로 드리는 새벽 예배 시간입니다. 오늘 말씀은 요한계시록 십일 장 십이 절에서 십삼 절 말씀입니다. 읽겠습니다. 그 두 예언자가 하늘로부터 자기들에게로 이리로 올라오노라 하는 큰 소리가 울려오는 것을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니 그들의 원수들이 그것을 지켜보았습니다. 바로 그때 큰 지진이 일어나서 그 도시의 십분의 일이 무너졌는데 그 지진으로 사람이 칠천 명이나 죽었습니다. 그리고 살아남은 사람은 두려움에 쌓여서 하늘에 계신 하나님께 영광을 돌렸습니다. 오늘 종교가 사악해질 때 타락한 종교의 다섯 가지 징후라는 제목 가지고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짐승에 의해서 죽임당한 두 증인이 하나님이 주신 생명의 기운을 받아 다시 살아나게 됩니다. 그들은 하늘로부터 올라오라 라는 소리를 듣고 구름을 타고 하늘로 올라가게 됩니다. 바로 이때 큰 지진이 일어납니다. 도시의 십분의 일이 무너지고 칠천 명이 죽게 됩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한 도시는 예루살렘입니다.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을 심판하셨습니다. 그러면 여러분, 여기서 질문해 보겠습니다. 거룩한 예루살렘이 하나님의 심판을 받은 이유가 무엇이겠습니까? 요한계시록 십일 장 팔 절 말씀은 거룩한 예루살렘이 영적으로 부패한 소돔과 이집트와 같이 되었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거룩한 예루살렘을 심판하신 이유는 예루살렘이 부패하고 타락했기 때문입니다. 심판을 받은 예루살렘은 부패하고 타락한 거짓된 교회를 상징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부패한 교회, 성직자, 그리스도인들을 심판하십니다. 하나님을 믿고 있기 때문에 심판에서 제외되는 것은 절대로 아닙니다. 교회도 타락할 수 있습니다. 성직자도 부패할 수 있고 그리스도인들도 변질될 수 있습니다. 그러면 왜 타락합니까? 부패하고 변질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우리가 이 질문을 할 수 있어야 됩니다. 신앙에 대한 진지한 고민과 질문, 그리고 성찰이 없기 때문입니다. 고민과 질문, 성찰이 없기 때문에 신앙이 타락하고 부패하고 변질될 수 있습니다. 신앙은 맹목적인 믿음과 열심이 아닙니다. 항상 자기 반성과 성찰을 통해서 자기 자신을 돌아보며 하나님의 뜻으로 돌이키는 회개가 있어야 합니다.
비교 종교학자인 찰스 킴볼이 쓴 종교가 사악해질 때 타락한 종교의 다섯 가지 징후라는 책이 있습니다. 이 저자는 책에서 주요 종교들에서 나타나는 다섯 가지 기본적인 타락 현상, 종교가 사악해지는 다섯 가지 징후를 말하고 있습니다. 저자가 말하고 있는 이 타락한 종교의 다섯 가지 징후를 우리가 살펴보면서 우리의 믿음 생활을 돌아봐야 합니다. 오늘 언급하는 이 다섯 가지는 우리의 신앙을 돌아보게 하는 중요한 질문들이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위험 신호는 자기들만의 절대적인 진리를 알고 있다 주장하는 현상입니다. 타락한 종교에서 나타나는 첫 번째 징후는 우리만이 절대적 진리다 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과정에서 경전의 오용과 악용이 빈번히 일어납니다. 경전에서 자신들이 이용할 만한 일부 구절만 가려 뽑아서 그것을 절대 진리라 주장하면 그 종교는 타락할 가능성이 매우 커진다라고 말합니다. 악이 고개를 들 수 있음을 경고하는 첫 번째 징후입니다. 진리에 대한 인간의 시각은 역동적이고 상대적임을 받아들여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 저자의 주장입니다. 두 번째, 종교가 사악해질 때 나타나는 징후입니다. 맹목적인 복종을 요구하는 현상입니다. 신앙을 가진 사람들이 스스로 생각하려는 노력을 멈출 때, 종교 지도자가 사람들의 합리적인 의문과 질문을 억누를 때 커다란 위험이 생겨납니다. 맹목적인 복종을 요구하는 종교는 오히려 스스로 타락했음을 증명하는 것이나 다름없다라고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종교가 타락할 때, 종교가 사악해질 때 나타나는 세 번째 현상입니다. 이상적인 시대를 확립하려는 태도입니다. 희망적인 미래에 대한 욕구 자체는 자연스러운 것입니다. 특히 모든 종교는 무엇인가가 잘못되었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습니다. 우리가 살고 있는 시대는 이상적인 시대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사람들이 꿈꾸는 이상을 특정 종교의 세계관과 연결하고 그 비전을 실행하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스스로 신의 뜻을 안다고 확신한다면 재앙이 일어날 조건이 갖추어진다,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이상적인 사회를 편협하게 정의하고 자신들이 신의 대리인으로서 신정, 다시 말하면 신의 다스림을 확립해야 된다라고 말하고 믿는 사람들은 경계해야 된다. 저자는 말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 타락한 종교에서 나타나는 특징입니다. 모든 수단을 정당화합니다. 정당한 방법으로 종교적 목표를 실현하려는 노력을 하지 않고 숭고한 목적만을 강조하며 모든 수단을 정당화한다면 이미 타락한 종교가 된 것입니다. 다섯 번째, 종교가 타락하고 사악해질 때 나타나는 특징은 종교와 신의 이름으로 전쟁을 선포하는 현상입니다. 세상 만물의 평화로운 공존에 대한 종교의 가르침을 실천하는 것이 아니라 이기적인 명분으로 전쟁을 거룩하다고 선포하는 것은 종교가 타락했다는 명백한 징후입니다. 여러분, 이 다섯 가지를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만 절대적 진리를 가지고 있다. 맹목적 복종을 요구합니다. 이상적인 시대를 확립하려고 합니다. 모든 수단을 정당화합니다. 종교와 신의 이름으로 전쟁을 선포합니다. 타락한 종교에서, 사악한 종교에서 나타나는 특징입니다. 우리에게도 그러한 현상들이 드러난다면 우리도 타락했다, 변질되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들어갑니다. 하나님 나라는 하나님 뜻대로 행하는 사람이 들어갑니다. 우리는 예수를 믿습니다. 예수님을 예배하는 교회와 성도는 늘 고민하고 질문하며 성찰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찾는 열심이 있어야 합니다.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며 예수님을 따라가야 합니다. 그리스도인은 예수님을 열심히 믿는 수준이 아니라 또 다른 예수가 되려는 열망이 있어야 합니다. 오늘도 그러한 소망 가운데 예수님 닮아가는 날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예수님을 믿기 때문에 심판에서 예외되지 않는다는 거 저희가 깨달았습니다. 하나님, 어떻게 예수님 믿고 어떻게 하나님 뜻대로 살아야 하는지 저희가 고민하고 질문하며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우리가 모이는 교회가 또 우리가 예배하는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가운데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게 하여 주시고 매일의 삶 가운데 하나님의 뜻을 찾는 열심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자기 십자가를 지고 자기를 부인하며 예수님 따라가는 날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